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제 문제는 집시법의 두 번째 문제인데, 특히나 집시법에서는 그 숫자 문제가 좀 많죠. 숫자들이 많이 나오잖아. 무슨 뭐 48시간도 나오고 24시간 나오고 10일 나오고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몇 가지 한번 문제화 시켜놨거든요. 자, 오늘의 문제는 이 문제입니다. 보세요. 집시법에서 이제 여기다 괄호를 넣는 문제거든요. 그럼 첫 번째 어디 이 문제는 어떤 사람이 뭐 하려고 하냐면요. 옥외 집회나 시위를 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뭐 합니까? 신고해야 되잖아. 자, 첫 번째 질문 할까요? 누구한테 신고합니까? 원칙은 경찰서장한테 신고하는데 두 개 이상의 경찰서에 연결되면 누구에게? 시도청장한테. 그리고 두 개 이상의 시도경찰청과 연결되면 어디? 주체지를 관할하는 시도청장한테 신고하는 거 아시죠? 두 번째. 신고할 때 아무 때나 신고합니까? 이것도 절차 기간 제한이 있습니까? 기간 제한이 있죠. 언제입니까? 옥외 집회 시위를 주최하려면 옥외 집회 시위를 시작하기. 자, 체크. 720시간부터 몇 시간 전입니까? 48시간이죠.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에 어떻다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하나. 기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신고를 했거든요. 신고를 하면 관서장이 딱 봤는데 이 사람이 신고한 게 그게 허용되면 안 되는 집회예요. 허용되면 안 되는 집회라면 당연히 뭐 합니까? 금지 통고할 수 있죠. 너 금지 통고 하지 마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첫 번째 문제는 금지 통고는 해야 된답니까? 할 수 있답니까? 할 수 있다. 기억하셔야 돼. 근데 금지 통고를 하려면요. 하려면 언제까지 합니까? 바로 집회 열리기 몇 시간? 48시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신고를 접수한 관서장은 신고된 옥외 집회 시위가 금지 사유에 해당하잖아요. 해당하면 신고서를 접수한 때로부터 몇 시간이라고? 바로 48시간 이내에 해야 돼요. 이내에 집회 시위를 금지할 것을 주최자에게 뭐한다? 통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고할 수 있다라는 말도 꼭 기억하십시오. 해야 된다가 아닙니다. 물론 예외가 있어가지고 48시간이 넘어서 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 근데 원칙은 몇 시간이라고요? 신고서를 접수한 대로부터 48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제가 써볼게요. 여러분들 A라는 사람이 이제 서장한테 나 옥외 집회 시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서장이 이 사람한테 48시간 이내 무슨 통고? 금지 통고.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은 금지 통고 당했으니까 자기가 뭐합니까? 원하는 집회를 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때 어떻게 하느냐면 이 서장의 금지 통고한 서장의 바로 어디라고요? 직근상급. 직근상급 기관장이 있죠? 여기다가 뭐 할 수 있다고요? 이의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 신청은 금지 통고를 당한 때로부터 며칠 이내 합니까? 10일 이내 하는 거 아닙니까? 10일 이내. 10일 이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 볼까요? 보셔. 금지 통고를 받은 집회 시위 주최자는 금지 통고에 불복한 경우에 금지 통고 받은 때로부터 며칠 이내라고요? 10일 이내, 10일 이내. 10일 이내 누구에게? 금지 통고한 경찰관서의 누구? 직근 상급 관서장입니다. 직근 상급 바로 위. 여기다가 이 신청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이 서장으로부터 금지 통고 당해서 직근 상급 관서장한테 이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면 직근 상급 관서장은 이거 얼마 이내 결정해야 됩니까? 바로 24시간 이내에 결정해야 돼요. 재결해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직근 상급 관서장이 24시간 이내에 재결을 안 해버립니다. 안 해버리면 서장 A한테 한 금지 통고는 유지됩니까? 없어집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라는 사람은 금지 통고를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 A라는 사람은 금지 통고 안 받은 거니까 원래 신고한 대로 뭐 하면 됩니까? 집회를 열면 되는 거예요, 그냥 가서. 근데 문제가 하나 있죠. 자, 이 A가 이런 절차를 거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열려고 했던 날짜가 이미 지나가 버렸다는 거예요. 이미 지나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금지 통고가 없어졌지만 자기가 열려는 날짜가 지나가가지고 집회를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이 사람은 당연히 별도로 날짜를 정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몇 시간? 24시간 전에 신고하고 열면 된다고요. 질문. 아직까지 A가 자기가 열려는 날짜가 아직 안 지났어. 안 지났으면 별도로 신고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근데 이런 절차를 거치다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날짜가 지나가 버렸다면 별도의 시간을 정해가지고 24시간 전에 신고하면 됩니다. 됐죠? 잠깐만 여기 갈까요? 이 신청인은 금지 통고가 위법하거나 부당한 것으로 재결되거나 효력을 잃게 된 경우는 처음에 뭐 한다? 처음에 신고한 대로 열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처음에 열려고 그 신고한 대로 열려고 했는데 근데 이런 절차를 거치다 보니까 뭐 했다? 시기를 놓쳤어. 그럼 그때는 일시를 새로 정해가지고 당연히 몇 시간 전? 24시간 전에 일단 서장한테 신고하고 열면 되는 거 아시겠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숫자 정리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시 한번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 답을 보시면 48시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언제부터라고요? 702시간, 48시간. 그 다음에 몇 시간이 금지 통고할 수 있다? 48시간 이내. 그리고 이 신청은 며칠 이내? 10일 이내. 그리고 이 신청을 한 사람이 금지 통고 없어지면 원래 신고한 대로 집회를 여는데 날짜 놓쳤다면 몇 시간 전? 24시간 전에 신고하고 열어 다시 날짜 정해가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제 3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집시법과 관련해서 이제 숫자 문제를 좀 봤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숫자는 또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문제화 시켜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반드시 꼭 숙제하시고, 그죠? 쉬는 시간 짬짬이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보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